트럼프 리쇼어링 정책 가속, 로봇주 자동화 대전환 시대에 올까? 오늘은 다소 이 상승 탄력이 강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로봇주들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로봇주들 어떤 포인트들 짚어볼까요, 전문가님?
네, 이 로봇주의 경우에는 로봇 하나만 보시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로봇과 AI뿐만 아니라 5G, 여기에서 빅데이터 등이 결합이 되면서 이 첨단 기술들과 로봇의 시너지 효과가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비스, 의료, 물류, 여기서 농업 분야까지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이 협동 로봇에 대한 수요가 끊임없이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시장이 한 차례 단기 조정 장세가 왔을 때 조금 더 저가에서 공략해 볼 만한 업종이 어떤 업종이 있냐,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보았을 때 이 로봇 업종들 한 차례씩 급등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좀 저점에서 담아갈 수 있는 업종으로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요. 노동력뿐만 아니라 이제 인건비가 상승함에 따라서 이 자동화 로봇에 대한 수요가 대폭 증가하고 있죠. 여기에 따라서 연평균 꾸준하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 수치적으로 말씀드리면 2025년도 13조 6천억에서 2026년도 14조 8천억까지 성장을 할 전망이고, 여기에서 연평균 6에서 8%가량 매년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 더 저가에서 공략을 해 나가신다면 이러한 시너지에 대한 효과까지 함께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투자자 관점에서 이런 종목들은, 이런 업종들은 급등했을 때 공략하는 업종이 아닙니다. 저가에서 모아가다가 뜨면 팔 수 있는 업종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트레이딩 관점으로 꾸준하게 관심 있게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섹터다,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로봇주들 짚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을 또 관심 있게 관심을 기울여 봐야 할지 궁금합니다. 열어주십시오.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클로봇 가져와 주셨습니다. 같이 한번 짚어보시죠. 네, 두산 로보틱스, 클로봇 가져와 주셨는데요. 각각 종목들 포인트 어떻게 짚어볼까요?
네, 이제 우선 이제 두산 로보틱스도 있지만 클로봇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이 클로봇은 물류 서비스 로봇 솔루션에 특화된 기업입니다. 이게 어떤 기업이냐면 AI와 이제 센서의 융합을 기반으로 지능형 로봇 시스템에 대한 좀 더 특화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두산 로보틱스는 여러분들께서 협동 로봇 관련해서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기업일 텐데 클로봇은 조금 생소할 수 있습니다. 현재 중소형주 종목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시장 대비해서 바닥권대에서 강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종목 특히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급등할 때 매도를 하고 저가에서 담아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한 종목이 바로 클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더 저가에서 관심 있게 유익 있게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시면 좀 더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클로봇과 두산로보틱스, 그렇다면 애프터픽 어떤 걸로 꼽아주실지 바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 두 종목 중에서 애프터픽은 두산 로보틱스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이 두산 로보틱스의 경우에는 이제 하드웨어에서 AI, 소프트웨어 통합 지능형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 이제 구조적으로 탈바꿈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이렇게 협동 로봇 관련해서 시장에서 부각을 받아줄 때마다 조금 더 강력하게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두산 로보틱스죠. 거기다가 시가총액도 한 4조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가총액 대형주 중에서도 조금 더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종목들, 안정적인 기업으로 보면 이 두산 로보틱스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 두산 로보틱스와 협력해서 AI 시뮬레이션 기반 자동화 솔루션을 계속해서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제조, 물류 서비스 등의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 수요를 꾸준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북미, 유럽으로의 진출로 인해서 글로벌 4, 네 번째, 4개 안에 드는 기업으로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조금 더 대장주로서 관심 있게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